아주 좋아요. 오늘은 Simply Bags 모드를 소개할게요. 이 No Cubes 모드는 Hytale 내에서 다양한 가방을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기존 inventory에 추가 저장 공간을 제공합니다. 이건 작업대를 통해 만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inventory를 열면 됩니다. 보시다시피 이런 종류의 가방들을 얻을 수 있는데 이 가방들은 섬유, 가죽, 조각과 가죽, 그리고 더 많은 조각과 두꺼운 가죽으로 만들어집니다. 이 모드를 얻으려면 Forge에서 No Cubes Simple Bags를 찾으세요. 보시다시피 사만 육천 명의 사용자가 있고 할 일은 모드 자체를 찾는 것입니다. 파일 섹션으로 가서 세 개의 버튼을 누르고 파일을 다운로드 하세요. 이 파일은 Windows 플러스 R, App Data, Roaming으로 가서 H로 시작하는 Hytale을 찾으세요. 여기 있네요. 열고 User Data로 가서 Saves 폴더에 저장하면 됩니다. 아니, Mods 폴더에 저장하는 게 맞겠네요. 알겠죠? Mods에 저장하면 거기에 있게 됩니다. 이 영상에서 소개할 다른 모드들도 모두 같은 방식으로 설치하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좋아요. Hytale에서 Vein Mining 모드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이 모드는 정말 흥미롭습니다. 슬래시 브이엠을 입력하면 여러 옵션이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모든 블록이나 광석만 대상으로 할지, 웅크리거나 걷기 키 왼쪽 Alt 키를 누르거나 컨트롤 키로 웅크릴 때 활성화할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방향 설정은 블록의 방향인지 사용자의 방향인지, 그리고 블록을 부술 때 어떤 형태로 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블록을 부술 때마다 오억스 벽 형태로 할 수 있죠. 알겠죠? 보시다시피 모두 같은 재질의 블록입니다. 삼각삼 형태나 대각선 또는 자유 형태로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자유 형태는 기본적으로 여기 보이는 이것입니다. 반면에 이 모드는 구하기 매우 쉽습니다. Hytale 내에 Vein Mining으로 가서 새 버튼을 클릭하고 파일을 받아 Mods 폴더에 저장하면 됩니다. 그리고 Hytale 폴더 내에 User Data에서 Saves로 가서 world 이름을 찾으면, 예를 들어 이 경우 world 이름은 New World 원입니다. Mods 섹션으로 가서 Vein Mining을 찾으면 수정할 수 있는 JSON 파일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현재 최대 정맥 크기는 오십이지만 이걸 오로, 아니 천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진정하자. 천으로 설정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리고 내구성은 현재는 오십 개 블록을 캐면 곡괭이가 오십 번 닳는 거예요. 그래서 영 점 공일로 설정할 수 있어요. 알겠죠? 이렇게 하면 이 기능을 사용할 때 도구가 훨씬 덜 닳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너무 높게 설정하면 벽이 부서지고 곡괭이가 닳아버려서 별 의미가 없어요. 자, 이제 제가 설정한 새 통계를 보면 플레이어가 어떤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지 볼 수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돌로 가서 쭈그려 앉아 돌 하나를 캐보면 제가 얼마나 많이 채굴할 수 있는지 보세요.
그게 바로 천 블록이에요. 알겠죠? 이 경우엔 많지 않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는 정말 많은 거예요. 이제 오백오 터널을 만들어 볼까요? 제가 터널을 만들면 물론 터널이어야 하는데 죄송합니다. 벽을 선택했네요. 알겠죠? 여기서 천 개의 블록으로 벽을 만들 수 있어요. 기본적으로 벽은 우리가 찾는 것과 같은 재료를 더 이상 찾지 못하면 끝나는 거예요. 알겠죠? 기본적으로 그렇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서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결국 한계는 천 블록이고 무한대로 내려가는 거죠. 그렇죠? 같은 블록이 더 이상 없을 때까지요. 그래서 이건 여러분이 설정하고 싶은 한도에 따라 다를 뿐이에요. 좋아요. 오늘은 자석 모드를 소개합니다. 이 모드는 하이테일 내에 자석 기능을 추가합니다. 이게 우리에게 무엇을 가능하게 할까요? 근처에 있는 아이템을 수집할 수 있게 해줍니다. 알겠죠? 왼손에 자석을 장착할 수 있고 그뿐만 아니라 설정 서버 내, 즉 설정 파일 안에 이 자석의 동작 방식을 변경할 수 있는 기능들도 있습니다. 알겠죠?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나무를 부수면 나무의 모든 아이템이 저에게 옵니다. 이게 원래 그래야 하는 거죠. 알겠죠? 상당히 편리하고 사실 우리 모두가 원하던 기능이죠. 하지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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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오호, 와, 정말 즐겁네요. 정말 즐겁네요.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먼저 이것을 얻으려면 아이템 마그넷으로 가야 합니다. 보시다시피 육십육천 명, 칠십칠천 명, 거의 그 정도의 사용자가 있습니다. 세 개의 버튼, 파일 받기, 그리고 로아밍 폴더 안에 있는 하이테일의 폴더에 저장합니다. 즉 Windows를 누르고 AppData를 입력합니다. AppData 폴더가 열리면 로아밍으로 가서 하이테일을 찾고 하이테일의 폴더 안에 user data에 들어가 mods 폴더에 저장합니다. 저장 후 월드로 가서 로그를 확인하거나, 아니 죄송합니다. 월드 안에 mods 폴더에 가면 아이템 magnet 모드가 있을 겁니다. Config 폴더 안으로 들어가면 여러 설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석의 수집 방향, 아이템이 당신에게 이동하는 속도, 그리고 손에 들고 있지 않아도 항상 작동하는지에 대한 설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벤토리 안에 있을 때 작동하는지에 대한 설정도 있는데 현재는 false로 되어 있습니다. 즉 내가 아이템에 다가갔을 때 아이템 마그넷을 손에 들고 있지 않으면 작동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알겠죠? 이 설정은 변경 가능한데 손에 들고 있든 아니든 항상 작동하게 할 수 있어서 정말 좋습니다. 이 모드는 정말 유용합니다.
하이테일 내에서 아이템 내구도를 어떻게 비활성화할 수 있을까요? 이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모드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모드는 내구도를 비활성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현재 하이테일에는 수리키트 외에는 아이템을 더 오래 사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습니다. 파괴 불가 인챈트나 아이템을 더 오래 지속시켜 게임을 더 즐겁게 만들어주는 기능이 없죠.
바로 여기서 이 모드가 등장합니다. 이 모드는 Disable Durability라고 불리며 보시다시피 이 로고를 가지고 있고 그 기능을 담당합니다. 파일로 가서 이 버튼들을 눌러 파일을 받은 다음 Windows plus R, AppData, Roaming, Hytale 폴더로 이동합니다. 여기서 User Data로 가서 Mods 폴더에 아무 문제 없이 저장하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이게 전부입니다. 좋아요. 이제 Livestock 모드를 소개합니다. 이 모드는 기본적으로 더 많은 동물을 추가할 수 있게 해줍니다. 하이탈레에서는 아시다시피 현재로서는 모든 닭들이 똑같이 생겼어요. 이 모드는 닭, 소, 황소, 염소, 양 등 다양한 스킨을 추가합니다. 모든 종류예요. 이 모드는 Auri's Livestock Skins라고 불리며 칠만 삼천 명의 사용자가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여기 약간의 동물들이 있습니다. 갤러리에서 염소, 닭, 토끼 같은 다양한 동물들을 볼까요? 거기에 양과 돼지도 있고 모든 종류가 있어요. 다양한 종류의 동물들 중에서 기본적으로 더 많은 reskin과 다양한 동물을 추가해서 우리가 그들과 놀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이걸 얻으려면 파일 메뉴, 세 개의 버튼, 그리고 파일 가져오기로 가면 됩니다. 그리고 그냥 하이탈레 폴더에 저장하면 끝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좋아요. 하이탈에서 더 많은 던전을 어떻게 가질 수 있을까요? 이 모드는 우리에게 더 많은 던전을 추가해줍니다. 간단히 슬래시 inst 명령어를 입력하면 우리가 플레이하고 싶은 다양한 던전으로 이동할 수 있어요. 또한 서바이벌 모드에서도 고대 포털이나 관문을 통해 하이탈의 다양한 크리스탈로 열 수 있습니다. 이것들은 생성되는 던전으로 꽤 흥미로운 보스방들이 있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예를 들어 오아시스 던전을요. 스폰 버튼을 누릅니다. 좋아요. 이제 던전 고블린이라 불리는 던전으로 가보겠습니다. 방금 저를 텔레포트 시켰네요. 아, 보세요. 다른 차원으로요. 자, 여기 있네요. 이곳이 던전 중 하나인데 여기서 검과 횃불을 들고 시작해서 진행할수록 난이도도 올라갑니다. 알겠죠? 여기서 첫 번째 방패를 발견하고 계속 전진하면서 어디로 가야 할지 조금씩 알 수 있어요. 그리고 꽤 큰 던전들인데 보시다시피 처음엔 작은 쥐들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거미들과 함께 던전 안에서 조금씩 진행하고 있어요. 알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누구나 클리어할 수 있을 거예요. 꽤 선형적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블록을 부술 필요가 없고 제가 본 바로는 던전이 항상 똑같아요. 알겠죠? 즉 이미 만들어진 세계를 그냥 가서 클리어하면 돼요. 알겠죠? 별다른 미스터리는 없어요. 또한 보시다시피 전리품을 피하기 어려워요. 반드시 지나가야 하는 곳에 놓여 있거든요.
그래서 블록을 부수고 도망치지 않는 한 전리품을 건너뛰기 매우 어려워요. 그럼 던전 끝에 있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자, 여러 침대들을 지나가면서 여기서 전투를 하게 될 거예요. 알겠죠? 완성하면 이 가슴 방어구를 얻을 수 있고 여기가 최종 보스가 될 거예요. 알겠죠? 네, 최종 보스도 있어요. 알겠죠? 전리품도 많고 이 캐릭터와 함께 꽤 멋지죠. 그렇죠? 여기서 나가려면 bar inst를 하고 exit를 입력하면 돼요. 알겠죠? 이렇게 하면 이 생물 군계나 우리가 있던 장소에서 나갈 수 있어요. 정말 아주 간단하죠. 이 모드는 양의 하이 던전이라고 불려요. 육만 사천 명의 사용자가 있고 여기 파일에서 찾을 수 있어요. 세 버튼만 누르고 파일을 받으면 끝이에요. 아주 좋아요. 오늘 영상에서는 Perfect Parry 모드를 소개할게요. 알겠죠? 보통 우리가 패링을 할 때는 보시다시피 스태미나가 소모됩니다. 하지만 이 모드에서는 내가 Perfect Parry를 하면 상대가 보시다시피 기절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동시에 내 스태미나도 덜 소모돼요. 이건 곰과 싸울 때 특히 효과적인데 원래는 한 방에 스태미나가 거의 다 깎이는데 이제 그런 영향이 거의 없어요. 이건 꽤 흥미로운 메커니즘이고 Perfect Parry를 하는 것이 실제로 이득이 되게 만들죠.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하면 플레이어들이 parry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될 거예요. 맞죠? 결국 Perfect Parry로 이득을 얻을 수 있다면 방금 parry를 하면 스킬이 충전되는 것도 확인했어요. 어디 보자. Perfect Parry를 위해 잠시 확인해 볼게요. 공격하는지 볼게요. 음, 아직 성공하지 못했네요. 그들이 날 죽일 거야. 그들이 날 죽일 거야. 휴, 잘 안 되고 있어. 한번 해볼게. 투쿠, 저기 있다. 능력이 충전됐어. 또 다른 매우 흥미로운 점이고 진짜 고려해야 할 사항인데 hater를 위해서 이걸 참고하라고. 그렇지? 왜 안 돼? 거의 완벽하게 공격을 막아서 능력이 좀 충전됐는데 왜 안 되겠어? 그래서 뭐 여기 있네. 어떻게 얻을 수 있을까? 여기 Perfect Parries로 가면 되는데 사용자가 십만 명이고 파일 누르고 점 세 개 누르고 파일 받기. 정말 간단해. 좋아요. 오늘은 Undead No Cube 모드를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 몹들은 기본적으로 뼈더미, 광석, 그리고 보시다시피 조각과 뼈를 우리에게 줄 거예요. 알겠죠? 철도 우리에게 줄 거예요. 기본적으로 언데드라는 이름으로 찾을 수 있는 새로운 몹이에요. No Cube Undead Warrior라고 불려요.
이걸 선택하고 여기에 수량을 입력해요. 예를 들어 백 개를 선택할게요. 알겠죠? 이 몹들은 보시다시피 각각 다른 갑옷을 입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모두 철을 공유하지만 동시에 매우 강한 적이라 마주치고 싶지 않을 거예요. 농담이 아니에요. 알겠죠? 또한 얼마나 빨리 움직이는지 살펴볼게요. 알겠죠? 보시다시피 꽤 빠르게 움직여요. 물론 한 번에 백 마리가 스폰되진 않을 거예요. 알겠죠? 걱정하지 마세요. 하지만 몇 마리는 생성될 수 있어요. 그래서 매우 조심해야 해요. 그게 바로 이 모드의 목적이에요. 알겠죠? 난이도를 높이고 철을 얻는 새로운 방법을 추가하기 위해서요. 심지어 이걸로 농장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왜 안 되겠어요? 조심하세요. 여기 있어요. 마음에 드셨길 바랍니다. 좋아요. 이 모드를 소개하고 싶었어요. 이 모드는 하이탈에 낚시를 추가하는 거예요. 알겠죠? 기본적으로 여기 작업대에서 보시고 낚싯대 자체를 제작할 거예요. 이 낚싯대는 미끼가 바늘을 물기까지 기다리게 해주고 저기 봐요, 물었네요. 그러면 물고기를 얻을 수 있어요. 오늘날 대부분의 물고기는 먹을 수 없어서 그다지 유용하지 않아요. 하지만 나중에 유용할 수도 있는 낚시 기능을 추가해주죠. 알겠죠? 지금은 물고기만 주고 다른 아이템은 주지 않아요. 모드 제작자는 나중에 낚시 미니게임이나 새로운 물고기를 추가할 수도 있다고 했어요. 알겠죠? 하이탈 내에 있는 물고기뿐만 아니라 다른 옵션들도 있어서 정말 흥미롭네요. 그러니 미래가 있는지 봐야겠지만 지금은 그냥 낚싯대고 그게 다예요. 알겠죠? 좋아요. 드디어 이 모드, 하이탈의 최신 모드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이 모드는 자갈석 생성기를 담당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자갈 벤치를 생성하고 기본적으로 열어볼 거예요. 여기서는 다양한 등급의 자갈 벤치를 만들 수 있어요. 가장 기본 등급인 구리 자갈석 생성기부터 시작하는데 이건 시간당 아니 분당 하나의 자갈을 생성합니다. 불의 정수 열 개, 물의 정수 열 개, 구리 주괴 여덟 개, 그리고 아무 돌이나 스무 개로 만들어요. 그 다음은 철 생성기인데 아무 돌이나 마흔 개와 철과 구리 여덟 개가 필요해요. 다음 단계는 토륨 또는 코발트예요. 알겠죠? 토륨이나 코발트 바로 여기 있는 이것이에요. 마지막으로 아다만타이트나 미스릴을 통해 최대 레벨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알겠죠? 지금은 모두 비슷한 기능을 조금씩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스릴 아다만타이트 최대 레벨은 분당 열여섯 개의 자갈을 생성해. 알겠지? 기본적으로 구조는 우리가 상자를 두고 이 상자가 위아래로 모두 받을 수 있어. 알겠지? 그리고 매분마다 열여섯 개가 더 쌓일 거야. 알겠지? 보다시피 여기 삼두 개, 살 여덟 개가 있네. 내가 설명하는 동안. 정말 간단해. 테이블에 관해서는 가격을 언급하지 않았는데 통나무 십 개와 구리 다섯 개가 필요해.
그러니까 꽤 간단하지. 중요해. 중요한 점은 CurseForge 안에 cobble generator가 있고 작동시키려면 파일을 얻고 새 버튼을 누르면 돼. 하지만 관계 항목에서 주문서도 꼭 얻어야 해. 알겠지? 주문서를 얻지 못하면 모드가 작동하지 않을 거야. 그래서 이걸로 열 개의 모드 설명을 마칠게. 더 가져오길 원하거나 특정 모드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으면 말해줘. 마음에 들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